자, 어느 날 귀신 들린 딸을 둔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. 그럼 귀신 들린 딸이나 아들을 둔 가정 혹시 옆에서라도 보신 적 있어요? 아, 온 가정이 마비됩니다. 그 절박하죠. 그 절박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건만, 아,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침묵하십니다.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는 어머니의 이 절박한 아, 그 절규를 아, 예수님도 침묵하시고 그 열두 제자들은 아, 이 어머니를 쫓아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예수님이 입을 열어서 아, 자녀들의 떡을 개들에게 줌이 좋지 않다. 그럼 여기서 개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? 개도 종류가 많죠. 음, 뭐 큰 개, 똥개도 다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어, 개라는 단어는 크나리아라는 헬라어인데 강아지란 뜻입니다. 네. 어, 자녀란 애기들, 애기들의 떡을 강아지한테 토스라고 돼, 토스하는 게 마땅치 않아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 당시에 개는 이방인을 상징했습니다. 이방인 너희들에게는 이게 합당치 않다라는 말을 했을 때 어, 이 여인이 정말 유명한 말을 <laughs> 남기죠. 개들도 어, 자녀들이 떡을 먹는 그 부스러기라도 먹나이다 할 때 이게 부스러기 복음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 유명한 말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그 앞에 말이 더 중요해요. 주여, 주여, 예, 예, 개들도 어, 부스러기는 먹나이다. 사실 이 말은 예수님이 복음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예, 너희들이 이방인이지만 나를 주여라고 믿고 나를 어, 영접하게 되면 너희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라는 그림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죠. 이 여인이 사실 복음을 깨달은 건 아니지만 천국을 침노하는 모습을 갖고 물러서질 않습니다. 예, 계속해서 개, 개라고 그래 줬사오니 아니 나는 부스러기도 먹나이다 하때 우리 예수님이 감동받으시면서 중요한 믿음의 원리를 가르치십니다. 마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, 엄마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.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네 믿음대로 되리라, 네 딸이 나았다 선포하십니다. 중요한 말이 이 말을 하였으니입니다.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 많이 합니다. 근데 기도보다 중요한 게 말입니다.
오늘 예수님께서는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네 딸이 나았다. 이 딸은 저기 수로보니게에 있습니다. 즉시로 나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지만 우리가 평소 하는 말에도 관심이 많으십니다. 주일날에도 관심이 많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날 우리 입에서 마, 나가는 말들도 굉장히 주의 깊게 보시죠. <laughs> 예를 들면 열두 정탐꾼이 정탐하고 돌아옵니다. 십 대 이로 나누죠. 열 명은 말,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. 저희 거인입니다. 다 죽었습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시죠. 그날 그 열 정탐꾼, 부정적인 말을 한 사람은 다 즉사합니다. 우리 김관성 목사 혈루병 여인 얘기하셨는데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 혈루병 여인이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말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 Amplified Bible이라는 성경에 보면 이 여인이, 혈루병 여인 여인이 계속 속으로 얘기한 거예요. 어, 언젠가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날 거야. 예수님 옷자락 만지면 날 거야. 딱 만지는 순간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빠져나가고 여인은 몸에서 혈루가 멈추는 걸 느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사람이 하루 종일 누구랑 제일 많은 말을 하게요? 자기랑 합니다. 그걸 셀프 토크이라고. 이 여인도 계속해서 자기랑 얘기했는데 부정적인 얘기랑 그냥 믿음의 고백을 한 거예요. 이 믿음의 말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하나님 사랑했던 다윗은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얘기하죠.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내 삶의 기적이 일어나도록 할 수 있을까요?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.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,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을 때 신체 구조 중에 어디를 제일 먼저 장악했어요? 혀입니다. 혀를 장악하여 방언을, 유창한 글로슬랄리아, 외국어 방언을 하며 큰 일을 말하도록 혀를 장악해 버리셨죠. 그리고 성령도 꼭 불의 혀처럼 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이 혀는 작은 것이로되 꼭 배의 키처럼 방향을 정한다라고 되어 있지요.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말하는 것, 그것이 믿음의 말을 하게 되고 그 믿음의 말에 수로보니게 여인의 말에 반응하신 예수님이 반응하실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성경은 전부 다 말의 책입니다. 하나님의 말이 있고 인간의 말이 있습니다. 인간의 말은 둘로 나눠지죠. 부정적인 말, 그리고 긍정적인 말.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유의 깊게 보고 우리가 따라하는 훈련도 해야 됩니다. 믿음의 고백을 따라하고, 아, 이런 말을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셨네? 이런 말은 되도록 하지 않도록 하는 훈련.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방송이 굉장히 중요하죠. 어떻게 하나님이 감동을, 예수님도 감동받은 그런 말, 행동이 어떤 것인가? 성경은 다 그 책이거든요. 성경에 꽉 차 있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기적을 끌어내린 말들, 그것들 평생 공부하면서 따라하면서 훈련해 나가는 지혜가 아주 중요하죠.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믿음의 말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 믿음의 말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혀를 사로잡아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설교 중에서 알려, 말씀해 주셨던 그 일명 부스러기 믿음으로 불리는 귀신 들린 딸의 그 엄마.
음,
만약에 저였으면 사실은 그런 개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너무 막 부끄럽고 무안하고 아, 집에 갈까?
음,
아, 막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잖아요.
음, 네, 네, 네.
하물며 그 개도 부스러기 먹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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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건지.
음,
아니면 혹시 예수님은 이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네, 이 여인이 고백했던 고백이 주여라고 고백을 하죠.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복음 안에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동일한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동일한 사랑과 치료를 경험할 수 있다. 그리고 천국은 이방인에도 열리는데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. 이 여인이 적극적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. 적극적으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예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읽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복음 안에 들어오면 치유받는다. 하나님의 똑같은 자녀가 된다. 이걸 역설적으로 얘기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.